비트코인 일봉 차트인데요. 오늘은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지표 중에 하나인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어, 여러 가지 뭐 작도를 해서 지지 저항을 찾고 매매 타점을 잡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보조지표 같은 거를 활용을 해서 이제 도움을 받아서 그걸로 이제 지지 저항이나 이런 것들 추세, 그 다음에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파악을 하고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보통은 이동평균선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음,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는 에스엠에이라고 하는 단순 이동 평균, 그 다음에 이엠에이 지수 이동 평균, 그 다음에 뭐 더블유이엠에이라고 하는 가중 이동 평균, 여러 가지 선들이 있는데요. 음, 단순 이동 평균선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말 그대로 단순하게 가격을 더해서 그냥 단순하게 나눈 거예요. 그래서 현재 가격이 어디에 있는지 그 선으로 나타내 준 거고요. 지수 이동 평균 같은 경우에는 그 최근 가격에 약간 가중치를 둬가지고 지수 가중 이동 평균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가중 이동 평균은 최근 가격에 더 이제 가중치를 둬가지고 만든 지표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맞는 게 에스엠에이는 좀 굴곡이 심하고, 그 다음에 이엠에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완만한데 현재 지금 최근 가장 최근 가격을 빠르게 반영을 해주는 성향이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이엠에이를 많이 쓰는데, 어, 이거는 개인에 따라서 뭐 쓰기 나름이에요. 보통은 이제 저는 오, 이십, 육십, 백이십, 이백사십 이런 식으로 많이 쓰거든요. 일봉에서. 뭐 일봉에서 뿐만이 아니라 한 시간 차트, 오 분봉 뭐 이런 작은 프레임에 가서도 요 기준을 가지고 해요. 그래서 본인이 약간 변경을 하셔도 상관이 없고, 맞는 이제 이엠에이 뭐 한두 개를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장기 이평선과 육십, 백이십을 이제 중기 이평선, 그 다음에 오, 이십을 단기 이평선 정도로 파악을 하는데요. 이동평균선이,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이제 여러분들 모든 거는 다우 이론, 그러니까 market structure가 중요하고요. 거기에 이제 보조되는 걸로 사용을 하는 게 좋아요. 단순하게 이제 이동평균선이 여기 아래 골, 여기 데드 크로스라고 하는데요. 단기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 났다고 바로 뭐 매도 방향을 잡거나 바로 또 올라탔다고 해가지고 이런 개념으로 물론 사용해도 트레이딩 확률은 올라가긴 하지만 완전히 아예 없는 것보다는 올라가죠. 그런데 이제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장기 이동 평균선 가장 긴 거죠. 저는 이제 이백사십으로 맞춰놓고 쓰는데 이백일로 맞춰놓고 쓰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예요. 그거는 이제 본인에 맞게 쓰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백사십으로 맞춰놓고 쓰고, 여기 위에서는 거의 이제 매수 방향만 봅니다. 매수 방향. 그리고 하락 추세일 때는 보면은 이게 역배열이라고 하죠. 모든 이평선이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가지고 제일 짧은 여기 파란색 이평선이 제일 아래에 있고, 그 다음에 순서대로 긴 이평선 순서대로 이렇게 배열이 되는 상태를 역배열이라고 해요. 이 상태에서 이제 매도만 보는 거예요, 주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모든 보조지표나 어떤 가격 형태도 그렇고 market structure적으로도 봐도 모여있는 구간에서는 한쪽으로 방향이 터져요. 그러니까 수렴하고 발산을 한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동평균선도 사실 모여있는 부분을 집중해서 매매를 하시면 돼요. 이 벌어진 거를 선과 캔들 사이가 벌어진 것도 이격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선들 자체가 벌어진 이 간격을 보고 이격도가 벌어졌다 아니면 이격도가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수치상으로는 뭐 이론상으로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상승 중일 때는 뭐 백육 퍼센트 이격도가 벌어지면 다시 붙는다. 하락일 때는 마이너스 구십팔 퍼센트 정도가 되면 다시 붙는다. 이런 뭐 통계를 내놓은 자료도 있긴 한데요. 그게 꼭 백 퍼센트 다 맞는 건 아니고 적절히 이제 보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 우리가 추세를 파악을 하는 용도로 쓰는 게 제일 좋아요. 내가 여기서 아, 세밀하게 타점을 잡아가지고 매매를 해야겠다 이것보다는 아, 추세가 지금 이격도가 점점 커지고 있네. 어, 벌어지고 있구나. 그러면 아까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벌어지면 붙어요. 수렴과 발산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거든요. 여기도 보면 이동평균선들이 이렇게 모였다가 갑자기 이렇게 발산을 하죠. 그러면 이격도가 벌어진 부분에 대해, 어, 지점에 가면 이게 무한대로 계속 벌어지는 게 아니라 한쪽으로 모이게 돼 있거든요. 그랬다가 다시 발산을 하고 또 모였다가 발산을 하고, 이런 추세의 용도로 파악을 하시면 좋아요. 요거를 오 분봉에 가서도 볼까요, 한번? 그러면 우리가 앞전에 배웠던 뭐, 어, 한 시간 차트에서의 박스로 이제 매물대를 그려가지고 지지저항을 먼저 파악을 한 다음에 이동평균선 보조지표 요거 하나 킨 다음에 이제 위로 가는지 아래로 가는지, 만약에 박스 하단을 뚫었는데 데드 크로스가 났어요. 그러면은 매도일 가능성이 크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박스가 형성이 됐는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박스가 형성이 됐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동평균선도 단기, 중기가 먼저 골든 크로스가 나고 그 다음에 상단, 박스 상단 매물대를 여기 뚫으면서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어떤 큰 추세를 파악을 하는데 도움이 되고, 이거 한 개만 써가지고는 사실 뭐 승률이 어느 정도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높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진입이 약간 느릴 수가 있고요. 횡보에서는 또 손절이 많이 나갈 확률이 크고요. 그래서 다른 어 내가 찾은 market structure상 매물대나 지지 저항, 그 다음에 채널, 추세선 이런 것들과 이제 중첩해서 사용하면 좋습니다.